고맙습니다, 여러분. 하, 어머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일 대 현역가왕 가수 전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또 첫 곡으로 제 신곡이죠. 얼마 전에 미니 앨범을 냈는데요. 타이틀곡 나비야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제가 사실 이 곡을 관객들 앞에서는 처음 불러보는 것 같아요. 야외 무대에선 처음 불러보네요. 네, 그래서 굉장히 네, 신경을 많이 쓰고 긴장도 많이 하고 불렀는데 어떠셨나요, 여러분? 괜찮았나요? 고맙습니다. 오늘 또 진달래 축제잖아요. 그래서 특별히 나비야라는 곡을 선곡을 했는데 사실 진달래 축제라고 해서 제가 진달래가 이렇게 보, 진달래를 보면서 제 노래 부를 줄 알았는데 <laughs> 꽃이 많이 없네요. 그래도 꽃 여기 있죠, 여러분? 특별히 제가 진달래 색깔로 옷을 맞춰 입고 왔어요, 여러분. 꽃이 없길 잘했어요? 아, 다행이다. 그쵸? 제 인간 이렇게 꽃이 맞는데요. 네, 고맙습니다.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곡은 좀 신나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박수를 쳐주시고 따라 불러주셔야 됩니다. 가라고? <laughs> 가라고는 뒤에 남아있고요. 지금 불러드릴 곡은 그대여 변치마오라는 곡인데 여러분들 다 아세요? 이 곡 다 아시죠? 다 아시는 거 맞죠? 그럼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. 후! 여러분 감사합니다. 박수 한 번만 더 쳐주세요. 아, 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너무 춤을 격하게 춘 나머지 인이어가 빠져가지고 잠시만 요거 만지고 와도 될까요, 여러분? 고맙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.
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. 그렇죠? 여기저기서 아빠 미소, 삼촌 미소, 뭐 이모 미소 난리가 났어요. 네. 어떻게 오신 거 후회하지 않으시죠? 네, 우리 전유진 씨 매력에 흠뻑 빠져보시고 아직 절반도 안 했습니다. 여러분 위해서 많은 시간 함께 할 테니까요. 박수도 많이 보내시고 응원도 많이 보내시면 고맙겠습니다. 아시겠죠?
화이팅! 네, 여러분 고맙습니다. 제가 많이 따라 불러, 들, 불러달라고 했는데요. 많이 안 부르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다음 곡은 여러분들 모두 신나실 수 있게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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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는 곡 준비했는데 우리 아버님께서 말씀해주신 가라고 라는 곡 준비했습니다. 박수 쳐주세요. 근데 이 곡을 부르기 전에요. 저희 팬 여러분들께서 응원법을 해주시거든요. 이 곡에. 혹시 아세요? 네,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팬분들이랑 제가 응원법 하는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제발 가라고 가라고 난 못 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쉽죠? 따라하실 수 있으시겠죠? 아, 고맙습니다. 네, 화면에 비친 저희 팬 여러분들의 모습 너무 예쁘네요. 고맙습니다. 네, 정말 노래가 너무 신나지만 많이 힘드네요. 물을 한 모금만 더 마셔도 될까요, 여러분? 네, 감사합니다. 네? 뭐라고요? 인형 같아요. 너무 예뻐요. 고맙습니다. 근데 오늘 컨셉은 진달래꽃인데. <laughs> 진달래꽃 같나요, 여러분? 괜찮나요? 진달래꽃? 고맙습니다. 조합으로. 조합. 아우, 고맙습니다. 네. 제가 사실은 여수를 처음 와봐요. 살면서. 제가 스무 살인데 이십 년 인생 중에 여수를 처음 와보거든요. 너무 공기도 좋고, 아, 너무 좋네요. 근데 제가 사실은 항상 이런 행사 올 때마다, 공연 올 때마다 그 지역의 유명한 식당을 가거나 맛있는 음식 꼭 먹고 가거든요. 좀 여러분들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? 오늘 공연 끝나고 뭐 먹을지? 여수 분들 계시나요? 내가 사줄게! <laughs> 괜찮습니다. 에이, 괜찮습니다. 네? 뭐 있어요, 여러분? 간장게장. 역시 여수 간장게장이죠. 간장게장 좋아합니다. 또 뭐 있어요, 여러분?
서대리 무침? 헉! 꼭 먹어봐야겠다. 또 뭐 있어요, 여러분? 다 맛있어요. 제가 이렇게 휴대폰 검색해가지고 맛있는 맛집 찾아가지고 꼭 먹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너무너무 좋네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. 안 그러셔도 돼요. <laughs> 감사, 마음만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, 괜찮습니다. <laughs> 네, 네. 제가 여러분 슬픈 소식이 하나 있어요. 한 곡 남았어요, 딱. 네, 그래서 저도 사실 좀 아쉬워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좀 꼭 듣고 싶으시, 듣고 싶으셨던 곡 있으시면 한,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? 무반주로 짧게라도 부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세이! 사랑아, 사랑아, 돌아와줘, 돌아와줘. 슬픈 나의 사랑이 슬픈 눈물 속에서 오늘도 울고 있어. 요 정도. 딱 한 곡만 더 받겠습니다, 여러분들. 숨어봐! 숨어오는 바람소리요? 숨어오는 바람소리. 그러면 오늘 또 바람도 이렇게 영화같이 불고, 그죠? <laughs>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? 아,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. 고맙습니다. 근데 사실 앵콜곡은요, 여러분 댄스곡이에요. <laughs> 라미가 라는 곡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다 아시죠? 네, 이 곡을 제가 안 부르고 가면 섭섭하니까요. 그 마지막으로 라미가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